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서울 종로구의 한 예식장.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전정영이 버진로드 끝에서 살포시 미소 지었다. 그 순간 코미디계 레전드 심현섭은 마치 오랜 무대 위 주인공처럼 한 걸음씩 다가가더니 모두가 숨죽인 가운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당신은 내 삶의 가장 반짝이는 펀치라인입니다. 조명이 쏟아지고 하객들의 환호가 천장을 뚫을 듯 터져나왔다. 그리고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는 단 한 장면을 기록했다. 코미디의 아이콘이자 사업가로 변신한 남자와 스무 살 청춘의 끝자락에서 그에게 반한 십이 세 연하의 여인이 드디어 평생이라는 대본을 함께 써 내려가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하지만 이 화려한 결혼식이 있기까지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는 영락없는 막장 드라마를 방불케 했다. 지난해 칠월 제주 바닷가에서의 성공적인 프로포즈가 세간을 들끓게 했지만 바쁜 스케줄과 오해가 얽히며 그 화려한 꽃다발은 눈물의 낙엽이 되었다. 이 관계가 더는 의미가 없어 전정영의 단호한 한마디는 심현섭의 세상을 암전시켰다. 그는 밤마다 스탠드업 대본 대신 자필 편지를 쓰며 무대 위에서 쏟던 웃음을 자신의 눈물로 씻어내야 했다. 그리고 운명의 한 장면, 그 유명한 깜짝 이벤트 날, 그는 수백 송이 흰 장미가 깔린 레스토랑을 통째로 예약해 두었다. 피아노 위에는 어린 날 아버지가 들려주던 애창곡 악보가 놓여 있었고 마지막 페이지엔 손으로 쓴 다섯 글자. 다시 시작하자. 그 다섯 글자가 두 사람의 심장에 불을 다시 지폈다. 심현섭을 둘러싼 친족 네트워크는 마치 왕조를 연상케 한다. 배우 심혜진, 개그우먼 심진화, 아나운서 심의재, 그리고 축구선수 출신 모델 심은진, 여기에 대선배 심명래까지. 사람들은 이들을 심패밀리라 부른다. 같은 본관, 다채로운 재능, 그리고 무엇보다 서로를 향한 절대적 지지가 이 대가족의 견고한 기둥이다. 결혼식 당일, 심명래는 마이크를 잡고 이제 우리 집안에 공주가 왔다며 너털웃음을 터뜨렸고, 심혜진은 신부의 손을 꼭 잡고 이제부터는 우리가 울타리가 되어줄게 라 속삭였다. 그 장면은 하객뿐 아니라 생중계를 지켜보던 시청자들까지 울컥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폭풍의 하이라이트. 섬을 가진 개그맨이라는 타이틀이 세간에 공개되자 인터넷은 순식간에 들끓었다. 그는 조선의 사랑꾼에서 전국 아흔 개 돈가스 가맹점을 거느린 이사로 활약 중이라 밝힌 데 이어 서울 서초구 양재동 초고급 오피스텔의 사무실을 꾸려 연매출 일억 원 이상을 우습게 찍는다 했다. 그러나 정작 사람들의 시선을 낚아챈 건 그가 아버지 고 심상우 전 국회의원에게서 상속받은 제주 인근의 섬과 대지였다. 공시지가로는 가늠조차 어렵다는 그 땅은 민간 리조트 개발지로 물망에 오르내리며 최소 삼백억 원으로 평가된다.
심현섭은 방송에서 밀 때는 내 땅이고 살 땐 없어져요 라며 너스레를 떨었지만 전문가들은 그 농담 속엔 깃털처럼 가벼운 사실과 금괴처럼 무거운 자산이 공존한다고 분석했다. 화려함 뒤엔 늘 슬픔이 그림자처럼 따랐다. 천구백팔십삼 년 아웅산 테러로 순직한 부친의 무궁화 훈장, 그리고 홀로서기를 강요받은 유년기. 그는 아버지의 유머 감각과 책임감이 나를 만들었다 라며 국립서울현충원을 찾을 때마다 속으로 아버지의 관객석을 향해 무대 인사를 올린다. 결혼식 전날 밤에도 그는 신부 몰래 현충원을 찾아 이제 저도 가장이 됩니다 라 조용히 보고했다 한다. 그 진심이 통했을까? 다음 날 결혼식장의 하늘은 비 한 방울 없이 맑았고 햇빛은 마치 스포트라이트처럼 커플 위에만 내려앉았다. 그러나 여기서 이야기는 끝나지 않는다. 심현섭의 과거 무대는 단순히 사람을 웃기는데 그치지 않았다. 일요일 일요일 밤에에서 그는 스케치 한 컷으로 시청률을 두 자릿수 끌어올렸고 서세원 쇼에서는 사회 풍자를 던지는 날카로운 대본으로 스태프들을 전율시켰다. 칠흑 같은 무명 시절, 그는 동국대 연극영화과 지하연습실에서 밤새 연습을 이어가다 새벽버스를 타고 홍대 소극장으로 향했다. 그 좁디좁은 무대 위에서 웃음은 가장 강력한 치유라고 목이 터져라 외치던 청년은 삼십 년이 흐른 지금에도 그 마음을 잊지 않았다. 그래서일까? 그는 자산 자랑보다 기부를 먼저 떠올린다. 신혼여행 전 양재동 사무실 회의실에는 특별한 계약서 네 장이 놓였다. 위탁급식 어린이센터 후원, 해군 홍보단 후배 장학기금, 제주도 환경보호 캠페인, 그리고 아버지 이름의 장학재단 설립. 그는 그 서류에 사인하며 나는 무대에서 받은 사랑을 돌려줄 의무가 있다고 담담히 말했다. 신부 전정영 또한 봉사활동을 즐기며 두 사람은 식장 대신 지역 아동센터를 찾아 사전 웨딩 화보를 촬영했다. 아이들은 예비 신부의 면사포를 잡고 환하게 웃었고 그 사진은 에스엔에스에 공개되자마자 단숨에 수십만 좋아요를 기록했다. 돈가스 프랜차이즈 바삭돈 역시 이미 단순한 음식점 체인을 넘어섰다. 메뉴 하나에도 개그 코드가 녹아있다. 퍼펙트 펀치 김치돈, 눈물의 모짜렐라. 주문을 받은 직원들은 맛이 코미디입니다 라 외친다. 별것 아닌 유머 같지만 손님들은 에스엔에스에 심현섭식 팬서비스라며 사진을 올리고 그 사진이 또 다른 손님을 부르는 선순환이 이어진다.
이러한 브랜딩은 코로나 이후 외식 시장이 위축되는 시기에도 가맹점을 아흔 곳에서 백십 곳으로 늘려버리는 저력을 발휘했다. 업계 전문가는 그의 개그 감각이 곧 마케팅 무기라 평가했고, 회계 보고서에는 광고비 영 원, 바이럴 효과 수십억 원이라는 이례적 문구가 찍혔다. 섬 개발 또한 낭만과 전략이 공존한다. 바다로 둘러싸인 그 땅은 정식 주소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드론으로 찍힌 풍광이 공개되면서 항공 촬영 애호가들의 성지로 떠올랐다. 심현섭은 환경을 우선하겠다며 섬 절벽에 대형 태양광 패널과 해상 풍력 마이크로 그리드를 구축하는 구상을 발표했다. 리조트 객실 역시 평범하지 않다. 모든 객실에는 그의 히트 코너 대사가 벽면 네온사인으로 새겨질 예정이고 레스토랑 메뉴에는 아버지의 국수, 전정영의 첫미소 같은 이름이 붙는다. 업계는 이미 해당 프로젝트를 K엔터테인먼트 리조트의 교과서로 불러가며 투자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한편 두 사람의 프러포즈 영상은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고 글로벌로 뻗어나갔다. I have an island, but I lost my world when I almost lost you라는 심현섭의 영어 고백 자막으로 인해 미국, 필리핀, 베트남 등에서 리액션 영상이 쏟아졌다. 한 외신 기자는 이를 한국판 러브 액추얼리라 평하며 눈물 버튼이라는 별명을 붙였다. 덕분에 조선의 사랑꾼은 시즌 한 평균 시청률 팔 퍼센트에서 무려 십사 퍼센트까지 치솟아 동시간대 예능 일 위를 석권했다. 방송사 관계자는 시즌 이의 메인 엠씨로 심현섭 부부를 고려 중이라고 귀띔했다. 그렇다면 부부의 미래는 어떤 스토리보드로 그려질까? 가까운 지인들에 따르면 심현섭은 아버지의 희극 디엔에이와 어머니의 음악적 감성을 모두 이어받을 이세를 꿈꾸며 심의 행복, 심의 기쁨이라는 이름 후보를 이미 리스트업해두었다. 또한 그는 자신의 섬에 어린이 뮤지컬 캠프를 열어 전국 꿈나무들에게 무대 체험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구상도 밝혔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섬에서 열리는 최초의 유튜브 생중계 출산이라는 유쾌한 예측까지 난무한다. 물론 도전은 계속될 것이다. 예능 복귀, 리조트 착공, 신혼 유튜브, 그리고 아버지 추모 다큐멘터리 제작까지. 그러나 심현섭은 특유의 능청스러운 미소로 응수한다. 인생은 한편의 꽁트야. 아직 기승전결의 전 단계니까 결말은 더 터질 예정이죠. 그 말을 듣던 전정영은 옆에서 조용히 손을 맞잡더니 속삭였다. 그 꽁트에 영원히 출연할게요. 순간 그들의 웃음소리는 파도보다 크고 별빛보다 밝았다. 그 여운이 잔잔히 퍼지는 한밤, 우리는 또 한 번 깨닫는다. 누군가의 삶이 우리의 가슴을 이렇게 세차게 두드릴 수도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이름, 심현섭. 섬과 웃음, 사랑과 부, 과거와 미래를 한꺼번에 품은 남자.
그의 다음 무대가 다시 커튼을 올릴 때 우리는 기꺼이 관객 일열을 예매할 것이다. 에필로그처럼 덧붙이자면 결혼식 피로연이 끝난 뒤 심현섭은 하객들을 위해 즉석 스탠드업을 펼쳤다. 그는 버선발로 무대에 올라 여러분, 제가 오늘부터 공식적으로 유부남입니다. 그러니 앞으로 제 개그가 더 현실적이 되겠죠. 라며 객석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이어진 노래 바다 끝까지에서는 애드립으로 전정영의 이름을 다섯 번이나 불러 주변에 있던 심패밀리조차 얼굴을 붉혔다. 그 모습은 에스엔에스 생중계로 삼십만 명이 지켜보며 실시간 하트 폭주 사태를 일으켰다. 다음날 유튜브 하이라이트 영상엔 도대체 이 부부 어디까지 러블리할 거냐는 댓글이 넘쳐났고 미국 토크쇼 진출설까지 돌았다. 그렇게 심현섭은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다. 그리고 이 모든 사건은 아직도 그의 섬 위 어딘가에서 막 시작된 서막일 뿐이다.